네, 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실전 고수클럽 금적금왕 인사드립니다. 장 출발합니다. 자, 연놈은 여기다가 반 안 빼보고요. 칠공에다 반 빼보고, 일단은 뭐 시가부터 들어갑니다. 저는 우리 목표는 여기죠. 자, 칠공에 반 빼고요. 자, 위에 팔오구공에다 추가청을 하세요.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던지면 됩니다. 일단 시가 쪽은 샀죠. 요렇게 사보면 되겠다. 우리 목표는 이오삼공. 자, 칠십 퍼센트는 던져놓고, 자, 지금은 이제 최대청하고 목표 준비. 자, 대장 목표. 자, 박수 한번 쳐봅시다. 아침에 뭐 그림까지 그려놓고 못 먹으면 난 몰라. 여러분들이 다 아는 자리입니다. 매도하지 마요. 일 호부터 이 호 있다 반을 빼고요. 자, 반이 나가고. 반은 꼭 빼요. 이게, 이게 정석이야. 자, 혹시 모르니 삼공부터 사공 사이에다 추가청을 좀 넣으세요. 일단은 진행한다. 자, 추가청을 넣으시고 최소한 육십 퍼센트 던져놓고, 자, 여기다가 칠십 퍼센트를 딱 던져보세요. 사공, 사오, 아, 사오공에다가 칠십 퍼센트. 이제 조심해야 돼, 여기서는. 구공이란 데가 있는데 거기가 구십 퍼센트 층입니다. 자, 이제 칠십 퍼센트 던져놓고 육공에다가 팔십 퍼센트 던져보세요. 놔둬봐, 이제. 팔오와 구공이 구십 퍼센트. 일단은 부흥이 올라탔단 말이에요. 자, 대장이 팔십 퍼센트 나가고. 자, 여러분은 연놈하고 연놈에다 구십 퍼센트 던지세요. 팔공팔에다 던지세요. 자, 현재는 팔십 퍼센트를 던져놓고 이제 구십 퍼센트 청산, 십 퍼센트를 부여한다. 일단 공오에다가 제가 하나를 던질 거고요. 자, 목표 준비. 자, 박수 한번 쳐봅시다. 와, 나이스. 드디어 나가네, 그죠? 자, 이공이오에다 던진 사람들. <clears throat> 자, 하나 더 나가라, 대장판. 자, 우리 한번 박수. 와, 드디어 왔다. 팔았다, 일단은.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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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라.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오칠공 있다죠. 자, 이따가 추가청을 딱 넣어놓고. 자, 지금이다. 칠오팔공 있다 칠십 퍼센트 던지세요. 조심히 달아보자. 자, 반 빼고. 그 다음에 얘가 추가청 산다래. 육오칠공에다가 이번에 추가청. 자, 이번에 육오칠공에다가 칠십 퍼센트 던져보세요. 자, 이제 팔십 퍼센트 청을 요놈 같이 들어가세요. 같이 들어가. 자, 구오공공. 일 차 목표 청산. 자, 무포자는 영 번 한번 쳐보세요. 나는 구공구에 던져보세요. 그래도 돼요. 이제 여기부터 자, 자율이야. 자, 이해되면 일 번. 와, 일 차 나가고. 자, 박수 한번 쳐봅시다. 일 차가 정확히 나가네. 일 차 구오공공이 나왔습니다. 자, 매도는 여기다가 반을 빼고. 자, 이번에는, 자, 사하고 사공에다가는 추가청을 좀 넣습니다. 잡은 자리 이제 또 안 칩니다. 자, 육십 퍼센트 나가고, 자, 칠십 퍼센트 청산.
육십부터 오십이. 자, 여기다 삼십 퍼센트 던지고, 오와 오십의 절반 청산. 반은 꼭 빼고. 자, 절반이 나가고. 자, 이제 사십과 사십에다가 추가층을 딱 집어넣어 놓고, 저는 삼오에다가 칠십 퍼센트 던지고, 자, 구십 퍼센트까지 이제 빼도 되고. 자, 목표 준비. 자, 우리 뭐 목표 청산. 자, 십 나가고. 자, 우리 목표 뭐 공오까지만 뭐라 했습니다. 이번에는 사오공에 일단 다 던지세요. 자, 저희 다 던져보세요. 자, 이번엔 여기. 자, 공, 공부, 공오부터 여기죠. 공오부터 추가 청산. 일단 추가청을 좀 했고요. 삼공이육 거를 반을 빼고, 얘는 칠공칠에 던질 거야. 자, 위에 이제 추가 청산, 밑에 거 추가 청산, 칠공칠오 목표 똑같아. 사오공팔. 여러분은 칠공칠오 딱 먹으면 돼. 요놈은 칠공칠에 던진다 있다가, 수익은 얘는 별개로 차놓고 가고, 또 올라가면 이제 또 위로 이제 추가청. 목표는 칠공칠오. 변함없어요. 얘가 밑에 와도 칠공칠오, 다 칠공칠오. 이제 이게 수익에서만 둥둥 던지고 가요. 얘도 수익을 던지고, 어? 얘도 던지고, 이렇게 가야 돼. 갖고 여기다가 요놈은 또 한 삼십 퍼센트를 던져놓고, 여러분은 칠공칠오를 먹을 수 있다 생각해. 자, 이 밑에 추가분은 반을 빼고, 이제 이제 반을 빼고, 자, 삼오사공에 반을 빼려면은, 자, 이십과 이십오에는 또 추가를 해놓고, 우리 목표 여기요. 이제 칠십 퍼센트 나가고, 우리 목표 찔 간다. 자, 이제는 밑에 들어간 걸 여기다가 팔십 퍼센트를 던져놓고, 목표가 있단 것만 딱 염다고 가요. 자, 반을 던져놓고. 우리가 겁 안 난다. 일 번. 여러분이 잡은 단가보다 다 높이 가요. 아이고, 그러니까 반도 더 위도 던져야 돼. 앞에 박스보다. 수익은 겁나게 떠. 여기 추가차. 자, 일단은 십에 반이 나가고요. 자, 여러분 이제 일 호부터 이 호 있다가 추가층을 다 하세요. 자, 여기다 칠십 퍼센트, 얘가 팔십, 나머지 목표. 자, 이제 칠십 퍼센트 빼고. 자, 이제 팔십 퍼센트를 빼고 이제 잔량을 던지지 마. 자, 오십과 오를 빼서 하나씩만 더 빼놓고, 목표 준비, 목표 준비, 이제 뺄 데가 없어. 육십 이상만 인정한다, 목표를. 육오는 많이 빼야 되겠지. 당연히 육오하고 칠십은 진짜 많이 빼야 한다. 자, 박수 한번 쳐봅시다. 어, 대장 말이 맞는데요. 그럼 얘는 어떻게 빼겠어요? 얘는 육오하고 칠십이 더 뺀다는 이야기야. 자, 이해되면 일 번. 자, 박수 한번 쳐봅시다. 육오칠공 도달. 대장 육오칠공 간다면서요. 끝내는 간다면서요. 가죠, 예? 자, 박수 한번 쳐보고요. 나이스. 아이.
자, 보자. 아침에는 전원 다 시가 매수. 처음에 한번 올리고 나서 이후를 또 주죠. 하나, 두 번째 매수, 둘, 그 다음에 세 번째, 셋, 연음 넷, 목표를 끝내는 자리. 매수가 끝났습니다. 넷, 연음 다섯, 연음 여섯, 연음 하나를 볼게요. 연음 일곱, 연음 여덟, 연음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목표 청산 끝. 연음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목표 청산이 들어간 자리. 어제는 열아홉 분 나왔는데 현재는 진입 횟수로 보면 열여덟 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손절 난 적이 있다 하신 분 이십이 번. 대장 따라서 난 손실이 나고 한 사람. 전 수익이 나고 있다 칠십칠 번. 저 한 번도 이런 적 없는데. 얘는 손실이 아니에요. 이익이 난 거야. 왜냐면 일부 단골을 잡고 평단에 있는 한 틱을 먹고 뺀 거거든요. 얘는 손실이 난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두 개 남았는데 두 개는 삼사육 점 일공과 일오를 노립니다. 아, 더 가볼까? 여러분 수고들 하셨고요. 어, 오늘 여기서 마감합니다. 차트는 십일 분에 닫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실전 고수클럽 금적금이었습니다. 행복한 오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마감합니다. 나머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하는데 생명선 잘 보고 가세요. 네네.